안녕하세요, 모리비 소울입니다. 요즘 날씨 딱 뚜따하는 차 타기 좋은 날씨죠. 그래서 오늘은 미니 컨버터블 제이씨더블유 모델을 타고 나와봤습니다. 오래전부터 이런 차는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라고 생각해 왔는데요. 작년 말에 미니 일렉트릭을 정리하며 간신히 장관님을 설득하여 이렇게 실제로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타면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만족스러웠기에 뚜따카를 여기저기 추천은 하지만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지요. 그래도 저는 왜 이렇게 좋게 느끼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추천드려보려 하니 그동안 컨버터블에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미니 컨버터블 제이씨더블유에게 가장 눈에 띄는 디자인은 바로 이 soft top의 영국 유니언 잭 디테일입니다. 일반 S 컨버터블의 경우 블랙 단색의 soft top이 적용되어 있는데 제이씨더블유의 경우 이런 디테일로 좀 더 눈에 띄기도 해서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론 미니의 정체성이 담겨있어 극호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측면에서 미니 특유의 똘똘 뭉친 모습에 더해 이 soft top이 좀 더 클래식한 감성을 더해준다 생각합니다. 얼마 전엔 장관님이 타고 퇴근하면서 신호대기 중이었는데 옆 차선 차량의 중년 남성 운전자가 창문을 내려 소리치며 물어봤다고 합니다.
그 차가 너무 이뻐서 그러는데 무슨 차고 얼마냐고.
그리고 top을 오픈했을 때의 이 모습이 바로 킥이 아닐까 하네요. 사실 컨버터블 차량들의 경우 top을 닫았을 때와 열었을 때 둘 중 하나는 좀 어정쩡한 모습인 경우가 많은데 미니컨버의 경우 두 모습 모두 균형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몇 안되는 컨버터블 모델 중 하나라 생각됩니다. 외부로 그대로 접혀있는 soft top의 모습은 약간 스포일러 같기도, 뒷좌석도 나름 쓸만해서 저와 같은 종족이시라면 함께 타고 open airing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. 솔직히 앞에 이야기한 거 다 빼고 이거 하나면 끝 아닌가 합니다. 요즘 파노라마 선루프다 글라스 루프다 많이들 달려 나오지만 파선 하리비가 와도 컨버터블의 개방감은 따라올 수가 없죠. 닫은 상태로 달리다 보면 잡소리도 꽤 나긴 하지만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열고 달리다 보면 그 모든 걸 보상받는 느낌입니다. 단순히 창밖의 풍경을 눈으로 보는 것만이 아닌 햇빛과 바람, 그리고 그 바람에 실려오는 꽃과 풀의 향기를 몸으로 느끼며 차 내부만이 아닌 달리고 있는 길 전체가 마치 내 공간이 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. 특히 요즘 같은 벚꽃 시즌에는 이런 벚꽃길을 좀 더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. 그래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좀 부담스럽다고요? 이렇게 옆 창을 올리면 그런 시선도 많이 가려주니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단. 그래도 이건 제가 백 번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단 한 번이라도 직접 시승을 해보시거나 제주도 등에 여행을 갔을 때 꼭 한번 렌트해서 경험을 해보셔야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에 더해 직장 스트레스를 퇴근길에 풀어버리는 마법이. 평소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나요? 그럼 술 드실 돈 기억 모아서 컨버 사세요. 물론 운전을 좋아한다는 전제하에.
그럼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. 남은 봄도 싱그럽게 보내시길 바래요.